자, 야, 와, 크다. 야, 아, 힘 좋네요. 와, 와, 아싸. 와, 씨. <laughs> 나이스. <laughs> 와. 안녕하세요, 헤일로입니다. 오늘은 저 보령 쪽에 나왔습니다. 여기가 지금 보령호인데요. 간척호지요. 근데 요새 또 날씨가 또 비가 오락가락하고 흐렸다가 맑았다가 난장판이네요. <laughs> 여기 와보니까 물색이 좀 탁하진 않고 좀 적당한 물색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조금 기대가 되는데요. 오늘도 열심히 해서 한번 좀 많이 낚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긴 보령호입니다. 자, 같이 가보실까요? 자,
Cool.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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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크다. 야, 야,
Busted.
야. 빵 좋은 배스 나왔습니다. Nice. 4자. 보령호 배스. Nice. Freerig speedworm에 나왔습니다. 조금 긴 worm이죠. 이게 꼬랑지가 이렇게 넓어서 그 파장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좀 한번 써보세요. 이 speedworm입니다. Nice.
Busted.
3자 조금 넘는 거 나왔습니다. 와, 진짜 어렵네요. 와. <clears throat> 보령호 배스 nice. 와. 아, 또 짜치 마시네, 짜치 마. 아이고, 씨. 아이고, 잘 차네. 2자 나왔습니다. Nice.
저 이제 집에 갈래요.
아, 3자 좀 안 되는 거 나왔습니다.
아이씨.
A few moments later.
왔어. 왔어. 아, 이제 사이즈 된다. 야야, 나와라. 오, 야야야. 아, 힘 좋네요. 와.
Busted.
좋아. 야, 이제 좀 사이즈가 나오네요. 3자 좀 넘는 배스가 나왔습니다. 아, 좀 오후가 좀 늦어지니까 이제 좀씩 나오기 시작하네요. 와, 힘은 좋습니다. 왔어, 왔어. 아, 왔구나. 아씨. 개새끼야! 와, 왔어. 야, 대물이다. 야, 으아, 대물이다. 야, 야, 야.
Busted.
와, 야, 옷도 하나 있습니다. 우와, 보령호 배스. 와, nice. Freerig에 나왔습니다. 우와, 우와, 빵 봐봐. 꿀뚝 삼켰네요. 와, 죽입니다. 보령호 배스. Nice. 와, 이 빵 보소. 와, 씨. <laughs> Nice. <laughs> 와. <laughs>